제 주위에 입는 사람 중에 한 명 있어요.
저도 사실 느낌 오는 분이 한 분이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행수형.
행수형.
맞습니다.
스튜디오가 남친 룩인 건가요?
남친룩?
그냥 솔직히 제 전 여친들이 좋아했어요. <laughs> 전 여친이 좋아했습니다.
진짜로요? 와, 예쁘다.
아,
와! <laughs> 와! 분위기가 색다르네요. 뭔가 알록달록한 느낌의 옷들을 좋아하시나 보네요.
되게 화려하신 굉장히 멋진 액세서리들이 있고 여자 옷이네요.
제 취향의 옷들이 많네요.
막 되게 막
이런 느낌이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옷 다 어디서 사시지? 나오시면 알려주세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우신데?
제 취향의 옷들이 많아요.
오,
저는 살짝 크롭을 좋아하거든요.
클럽이요?
크롭. 크롭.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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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는 뭐예요?
아니 이건 뭐예요?
티 너무 야해요.
가능합니까? 진짜 멋있다.
아, 아니, 이것만 입지 않아요.
여기는 또 페인팅, 여기 힌트가 틱톡.
오, 틱톡? 아, 틱톡에서 하시는 분인가?
틱톡은 또 제가 또 한따까리 했었는데 틱토커들은 잘 몰라요.
전문이죠.
왜냐면 제 거만 봤어요.
오, 저 바로 찾았습니다.
DIY. 요즘 대세죠.
이것도 만드신 거. <gasps> 저도 사실 이걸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예쁘게 못 만들어요.
저도 음악밖에 만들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정말 큰 재능을 가지셨네요.
아닙니다. 제 거만 봤어요.
와, 근데 뭔가 옷이 이렇게 나뉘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좀 다른 것 같아요. 한 명이 아닐 수도 있겠다.
저 찾았어요. 자매? 자매?
한 명이 아니야.
맞아.
아니야. <laughs>
추리력 보소. <laughs>
자매, 그러니까 두 명이네.
두 명이,
와, 나 진짜 잘한다.
두 분은 싸우시려나, 많이? 근데 내가 보기에 많이 싸우는 것 같아.
많이 싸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이게 딱 분위기가 딱 나뉘지.
우리는 옷 때문에 싸운 적 없지 않나?
맞아, 맞아. 자매끼리 옷 때문에 싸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가 입어서 늘어났어 막 이러는데 저희는 그럴 일이 없어가지고.
뭐.
시크하신 분과 활발하신 분의 자매인가?
되게 활발하신 자매 찾았어요.
오, 왜 이렇게 잘 찾으실까요, 오늘?
교복!
학생인가? 아니면 교복을 입고 컨텐츠를 많이 하시나?
틱톡 교복이면은 약간 요즘에 유행하는 그 틱톡에 막 이런 챌린지 이런.
아니요, 이게 뭐예요? <laughs>
힌트대 어디니?
오!
뭐라고 적혀있나요?
강남스타일.
강남 스타일?
강남스타일에 나오셨던 분들인가?
싸이 뮤직비디오 저 초등학생 때예요. <laughs>
아니면은 이렇게 스타일이 강남 스타일이라는 건가? 조금 살짝 이런 느낌?
강남스타일 이제 저 회사 사장님 싸이 형이거든요. 만약에 이 자매분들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했었다 그러면 저랑 아무 관계가 없네요.
아, 한번 정리해볼까요? 이 드레스룸의 주인공분을.
일단 틱토커다.
자매 두 분이서
두 분에서 틱토커다. DIY 막 이제 이런 거 만들고
교복을 많이 입으시는 강남 스타일에 출연을 하셨거나,
강남스타일이시거나 요 정도로 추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그쵸.
진짜 의리를 아예 모르신다. <laughs> 그죠?
섭섭해. <laughs> 머리 예쁜데? 내 옷이랑 잘 어울려.
우리 학교 교복에 많이 입는 스타일인 것 같아. 예은님이 고르시는 건 딱 언니 스타일일 것 같고.
이거 봐, 벌써 내 거에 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약간 크러쉬님 스타일에 가깝지 않나.
<laughs> 누가 봐도 크러쉬님이. 맞아, 맞아.
자, 자.
피카츄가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거 괜찮은데? 지금 경고등도 안 읽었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왜 팔이 하나가 없어요? 일부러 없는 건가? 역시 패션에 조금 감각이 있으신 분들인가 보다. 잘하고 계시죠?
아, 네.
지금 고민에 빠지셨어.
여자 옷이 이렇게 재밌고 신기한 거구나. 약간 그 지금 감탄하고 있었어요.
왜 하나도 안 울으실까?
집에 가신 거 아니야?
집에 가신 거 아니야? 아, 귀여워.
뭐야, 싹 다 핑크잖아. <laughs>
뭐야? 누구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요? 이거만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만약에 그 교복이 진짜 학생들이셨다면 이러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아무리 꾸미고 싶다 한들.
아니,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이건 레이어드야, 레이어.
아니에요. <laughs> 그거 아니야.
내 거죠. 알아요. 그냥 대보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언니가 거절이에요. 신발이 없나?
<laughs> 아니, 가디건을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아, 죄송해요.
왜 저거 예쁜데 왜?
아니면 tone on tone으로 약간 안 되겠다.
왜?
왜가?
놓지 마.
<laughs>
<laughs>
5분 정도 남았습니다.
5분이요?
아우, 진짜 너무하신다. 잠깐만. 나 이런 거 좋아. 이거 top crop이죠?
오, 좋아.
어차피 페리스가 있으니까 추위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어려워. 저 아까 처음부터 이 바지 좋아했어요.
근데 크러쉬님 스타일이긴 하다.
근데 크러쉬님이 좋다면 나도 좋아.
화이팅.
오, 좋아. <laughs>
포인트. 하이틴 영화 보면 이런 거 하나 꼭 있어.
내 헤드폰이다.
고마워.
언니 귀엽네.
<laughs> 그러니까 나 되게 귀여운데?
언니 되게 귀엽네.
어?
저거 예쁜 목폴라야.
아하. 그 가방 예쁘다.
이거 혹시 저 주실 수 있나요?
그렇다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이거래, 이거.
다시 갖다 놓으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약간 내가 뒤로 쓰고 싶다. 뒤로 쓰고 선글라스 쓰면 딱 약간 미국 90년대 느낌 딱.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완성. 저는 말 그대로 하이틴 룩입니다. 일단 살짝 섹시할 수 있는 top. 나만의 스타일을 추구하겠다라는 느낌을 주는 핑크, 그리고 직접 만드신 팔찌와 반지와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거기에 혹시 추울지도 모르니까 딸기우유 컨셉의 우리 페리스까지 완벽. 잘했죠? 저 만족합니다.
역시 뭔가 물 만난 물고기의 어떤 느낌이.
감사합니다.
저는 하이틴 룩이지만 굉장히 좀 성숙한 그런 룩을 되게 좋아하고 톤 다운을 좀 시키고 최대한 페리스가 좀 살 수 있게 그렇게 좀 스타일링을 해본 것 같고.
너 되게 약간 시크 하이틴인데?
좋은데? 여기서 액세서리 목걸이라도 하나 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아.
너무 잘 어울리세요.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Oh my God.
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오, 저 알아요.
정말요?
와, 대박.
유튜브에서 봤어요, 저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모델 김스테파니엘입니다. 틱톡에서 활동 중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과 학생 18살 김레이첼 유리입니다.
헉, 연기하시는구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와.
틱톡에 120만 팔로워를 보유하시고 계신
우와.
네.
네.
와, 정말 엄청난 분들을 모셔봤는데,
그러니까요. 저희의 대결을 보시고 어떠셨나요, 혹시?
진짜 너무 재밌게 봤고 그 경고 누를 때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자꾸 오케이 이러면서 하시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남자 옷은 그래도 많이 관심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너무 신기했어요.
어디서 사세요, 이런 옷들은?
거의 디자이너 브랜드나 해외 브랜드에 겹치는 걸 싫어해가지고 조금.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오늘 만들어 온 게 있는데요.
오,
크러쉬님 거랑 이게 예은 언니 건데요. 네.
인증샷 올려야겠어요.
아, 저 진짜 그럼 너무 감동할 것 같아요.
찾으세요.
차달라고 하셨는데. 네, 이렇게.
꽉 꽉 조이면 안 되나?
네.
언니, 언니, 언니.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너무 잘 봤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우와, 이름도 박혀있네요. 우와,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좋아. <laughs>
아니, 저 이 옷에 할 말이 있는데.
이게요. 이게 절대 이것만 입는 것이 아니고요.
네.
안에다가.
네, 이게 안에다가 같이 입는 원피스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같이 입는 거지 요것만 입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저도 당황했어요.
이거는 일단은 제가 동생한테 처음으로 받은 생일 선물이에요.
오, 센스 있네, 동생이.
제가 스몰 사이즈만 사는데 이 키즈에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
아, 그럼 되겠네.
뭐야?
오, 피카츄!
피눈물 흘리는 피카츄.
네, 저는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요게
그러면 내가 완전 잘못 잡았어.
옷을 고르신 거 보니까 저희 룩이 굉장히 뭔가 심플해 보이네요.
저희는 거의 진짜 애기네요, 애기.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일단 이 바지 고르셨을 때 경고를 누를까 말까 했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너무 체크를 좋아해가지고 약간 하이틴 하면 저는 솔직히 클루리스가 제일 많이 떠올라가지고 근데 너무 센스가 좋으셨던 게 이 top이랑 이거가 너무 잘 매치돼가지고 약간 바다가 가미된 근데 조금 겨울인
<laughs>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다.
칭찬받았어, 그래도.
저는 겨울에 딱 붙는 목폴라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골라주셔서 되게 좋았고, 근데 이게 바지가 여름 바지예요. <laughs>
아, 너무 무난해서 어디에 포인트를 주고 싶었는데 근데 이 모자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
네. 근데 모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선택한 승자는
이미 정하고 오셨어.
<laughs> 정해가지고.
우리는 정했지, 그치?
네.
저희가 선택한 승자는 두구두구두구.
저는 크러쉬십니다.
아, 근데 이유를
이유가
네네, 이유 알려주세요.
이게 딱 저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언니가 너무 평소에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어서 되게 다른 분이 코디를 해주시면 새롭게 하시길 바랬는데 그래가지고 더 이쪽 간 것도 있고
여자 옷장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고른 거죠.
아, 뭔가 대결에서 이겼지만 좀 더 과감하게 갈 걸 그랬어요. 좀 패션은 과감해야 되나 봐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아, 항상 좀 쫄 보여가지고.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다 해봐야 돼요. 맞아요.
인생 선배.
아, 네. <laughs>
어차피 저희가 두 명이니까 각각 style up을 한번
네.
아, 좋다.
해보는. 네.
와.
재밌겠다.
아, 역시 과감해.
나 그거 못 봤지?
그리고 바지를 하나만 입으라는 법은 없어요. 두 개를 입는 거예요.
와.
진짜 한 수 배워간다, 여기 와서.
오.
저 검정색 긴 옷에다 같이 입는 건가요?
네. 위에다가
음악하는 사람이 헤드폰을 안 챙겼네.
너무 신기해. 뭔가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진짜 사랑해요, 언니.
아, 정말요. 언니가요, 제가? 아.
남이 제 옷으로 코디하는 걸 그냥 관전만 하니까 너무 재밌고 <laughs> 이렇게 경고로 그 반응을 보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맞아.
꿀잼.
제가 우리 스테파니님과 레이첼님의 드레스룸에서 제가 오늘 첫 승리를 했기 때문에 저의 크러쉬 이름으로 크러쉬 페리스를 쏩니다. <laughs>
참여하신 분들한테 그걸 직접 드릴 거예요.
잘 꾸며야겠네요.
오늘도 약간 대결 구도의 어떤 오.
피카츄! 맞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엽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